천사백육십칠 년 세조 십삼 년 함경도의 토호 세력인 길주목사 이시애가 중앙정부의 반기를 들며 일으킨 대규모 반란이다. 조선 초기 함경도는 오랫동안 국경 방어를 맡은 무장지역, 즉 군사 귀족 성향의 토착 세력이 강했다. 하지만 세조 이후 중앙정부가 이 지역의 권한을 대폭 축소하고 관리를 파견하자 토착 세력은 우리가 나라를 지켰는데 왜 우리가 억압받느냐며 중앙에 대한 불만이 폭발한다. 울창한 함길도 산맥 위로 먹구름이 드리우고 말을 달리는 무장 세력. 고요한 조선 북방의 불꽃이 치솟는다. 조선 오백 년 가장 큰 규모의 반란. 길주목사 이시애. 그의 분노는 왜 칼이 되어 조선을 향했는가? 함길도 주민들이 억울한 표정을 지으며 세금을 바치고 있다. 한양 대신들이 회의하며 북방을 무시하는 대화를 하고 있다. 함길도는 개국공신이 많고 대대로 조선을 위해 피를 흘린 지역이다. 하지만 한양 조정은 이곳을 오지로 취급했다. 외지에서 온 관리들이 부패하고 지역민과 잦은 갈등은 날로 깊어졌다. 이 갈등이 결국 거대한 폭발을 불러온다. 길주 목사 이시애의 앞에서 길주 군민들이 억울함을 호소하고 한양에서 내려온 관료들은 군현 통폐합을 명령하고 있다. 천사백육십칠 년 조정은 함길도의 군현을 통폐합하고 토착 세력을 약화하려 했다. 이시애는 백성의 생존이 걸렸다며 반발했지만 조정은 오히려 그를 역모 혐의로 몰았다. 궁지에 몰린 북방의 영웅. 그는 드디어 칼을 뽑는다. 이시애가 깃발을 들고 군민들이 결집하고 있다. 함경도 전역에서 호응 세력이 늘어나는 모습이다. 이시애는 길주성을 장악하고 순식간에 수천 명의 북방군과 민병을 모았다. 조선 조정은 사람 하나가 아니라 지역 전체가 들고 일어났다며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세조는 결단했다. 나라를 뒤흔드는 난 반드시 꺾어야 한다. 세조의 명령을 받은 관군이 대규모로 북상한다. 전국의 정예군과 함경도의 이탈 세력까지 동원해 북방으로 총력전을 펼쳤다. 전쟁은 무려 팔 개월이나 이어졌다. 반란군은 초반엔 승승장구했지만 장기전에서 물자와 식량이 고갈됐다. 아군의 배신과 조정의 압박 속에 천사백육십칠 년 시월 이시애는 결국 체포되고 가족은 멸문되고 함길도의 자치권은 완전히 사라졌다.